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린 대한민국 K-막걸리 앤 김치축제가 지난 주말 사흘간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. 관람객 수와 현장 판매액이 두 배 이상 성장하며 충북 대표 가을 축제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입니다. 성홍규 기자입니다.
막걸리의 날인 지난달 삼십일 일부터 사흘간 펼쳐진 이천이십사 K-막걸리 앤 김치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. 전국 오십여 개 막걸리, 김치업체와 지역 농특산물업체가 참여한 가운데 십일만 팔천여 명의 관람객이 다녀갔고 현장 판매액은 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관람객 수와 판매액에서 모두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하며 성공축제의 역사를 썼습니다. 이틀에 나뉘어 진행된 막걸리 빚기 체험과 김치 담그기 체험 등 내실 있는 체험 행사와 다양한 먹거리, 쉴 틈 없이 펼쳐진 흥겨운 문화 축하 공연이 흥행을 이끈 겁니다.
막걸리와 또 김치도 국가무형유산이기도 하고 유네스코 등재된 김치하고 문화축제로 콜라보하는 축제입니다. 앞으로도 우리 막걸리 축제가 충청북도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.
충북도는 두 번째를 맞은 막걸리 김치축제가 경제 활성화와 관광객 유치에 크게 기여했다고 평가했습니다. 못난이 김치 등 충북의 브랜드 가치를 끌어올리고 전국 막걸리 김치 등 관련 산업 부흥의 계기가 됐다는 겁니다.
건강에 좋고 또 우리 농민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축제이기 때문에 아주 의미 있는 축제라고 생각하고 어, 내년에는 이것을 더 큰 규모로 충북에 있는 콩하고 쌀하고 그리고 배추와 김치를 다 파는 그런 큰 축제를 만들 생각이고.
또 한 번 관람객의 입맛과 눈과 귀를 사로잡은 막걸리 김치축제. 충북을 대표하는 가을 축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HCN 뉴스 성홍규입니다.
핫 컨텐츠 앤 뉴스 HCN.